한 말씀 붙잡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자. One word, one mind. 금요기도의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도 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끄심을 믿으며 한 말씀을 암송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월 이십삼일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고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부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 말씀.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이제 한 절씩 우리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암송하면 따라서 암송해 주세요. 주 여호와께서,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한번 깊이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화면을 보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면서 주소부터 한번 저와 함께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 말씀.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